어, 저는 저 경기도 분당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맨발 벗기는 한 일 년 됐는데요. 제가 이 맨발 벗기 직전에 갑자기 밤에 이제 새벽에 그냥 소변이 안 나오고 배가 상당히 불어나가지고 그냥 응급 일일구 불러가지고 분당 서울대병원 응급실 갔는데, 어, 거기서 이제 급성 뭐 비대증, 뭐 남자들 있잖아요.
전립선 비대증.
예, 전립선 비대증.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 어, 했는데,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전립선 암 일기를 거기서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뭐, 말이 암이지 뭐, 하늘이 노라더라고요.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나고.
그때 피에스에이 지수가 얼마였어요?
예, 이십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서울대병원 그 의사님은, 이제 교수님은 수술을 하자 해가지고 정밀, 그때 한 여섯 가지 검사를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수술 날짜를 잡고, 근데 제가 집에 와가지고 왼발 벗기 이제 유튜브 제 아는 이제 지인께서 보내줘가지고 그것을 보고 무척 며칠간 제가 나름대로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저도 이거를 계속 걸면 낫겠다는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병원 가가지고 저 수술 않고 그냥 그래도 뭐 이제 교수님께서는 막 조금 짜증 내시더라고요. 그 어떻게 평생 암을 안고 살려고 그러냐. 그래서 뭐 그냥 그래서 그 이후부터 이제 분당 그 뒤쪽에 보면 불곡산이 있어요. 거기에 하루 한 세 시간, 네 시간 뭐 비 온 날은 더 일부러 가, 가가지고 한 다섯 시간도 걷습니다. 우산 쓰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 육 개월 후에 올, 올 삼월 달, 삼월 초에 이제 또 뭐 엠아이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조직검사 전부 다 했어요, 또. 그랬더니 조직검사 했는데, 어, 암 수치가, 아니, 암 세포가 하나도 없대요. 없고, 또 수치는 이제 영 점 삼으로, 영 점 삼으로 떨어졌어요. 영 점 삼으로 떨어지고 뭐, 그래서 뭐 수술도 않고, 아무것도 않고, 지금 약도 안 먹고, 그래서 이제 그 교수님께서는 내년 일월 달에 와라, 일월 달에. 일월 달에 그때, 그때는 이제 그냥 혈액 검사만 한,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뭐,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회장님 덕택으로 생각하고 항상 감사하면서 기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